안녕하세요. 클락 윤이사입니다. 저는 지금 클락힐스 투에 나와 있고요. 해당 물건은 이제 four bedroom 유닛이고요. 어, 월 임대료는 오만 오천이고요. 지금 고객분이 살고 계신데 만기로 오월 십일일 퇴거를 하십니다. 그래서 양해를 구하고 지금 영상 찍으러 왔고요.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신발장이 앞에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방입니다. 첫 번째 방. 이렇게 queen size bed, 에어컨, 블라인드, 그리고 이렇게 붙박이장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은 여기고요. 어, 똑같이 이제 queen size bed, 에어컨, 블라인드, 붙박이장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방 두 개의 화장실은 여기 이제 공용 화장실을 쓰게 되고요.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세 번째 방은 이제 지금 살고 계신 분이 주인분한테 얘기해서 침대를 치워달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래갖고 이제 창고를 쓰고 있고요. 이 안에 화장실이 있고요. 이런 구조로 돼 있다는 거. 방 세 개가 여기가 모여 있고요. 그 다음에 어, 주방하고 거실 이후에 방이 하나 더 있는 형태입니다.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이고요. 기역자 주방 이렇게 좀 돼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사 인용 식탁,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, 이렇게 주방의 모습이고요. 여기가 이제 거실입니다. 기역자 소파, 티비, 칠십오 인치 티비 있고요. 에어컨 있고요. 바깥에는 베란다고요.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베란다고요. 베란다 이런 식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이제 이 앞에 세탁실이 있고요. 네, 이렇게 세탁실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고요. 예, 마스터룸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가 이제 거, 거실 나와서 마스터룸으로 가는 길이고요. 네 번째 방입니다. 이렇게 장식장이 돼 있고요. 여기가 네 번째 방이고요. 똑같이 king size bed, 붙박이장, 이렇게 에어컨 돼 있고요. 방 안 화장실입니다. 네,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돌아보셨고요. 여기는 클락힐스 투, 어, 포스코 바로 밑에 있고요. 어, four bedroom 월 임대료 오만 오천입니다. 네, 이상 클락 윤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